안녕, 난 hongdigo 멀티과 정효인. 너 디자인에 관심 있다며? 그럼 지금부터 잘 들어봐. 우리 학교는 너희들이 선택할 수 있게 두 가지 과를 준비해봤어. 이 과들은 국가직무능력, 즉 NCS 능력 단위 교육 과정에 따라 다양한 실습과 체계적인 이론 수업을 배우고 있지.
먼저 시각디자인과 수업으로는 제품 디자인을 배울 수 있는 제품 디자인 수업, 캐릭터를 제작할 수 있는 캐릭터 디자인 수업, 색채에 대해서 배우는 색채 수업 등을 배우고 있고, 멀티미디어 디자인학과 수업에서는 광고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광고 콘텐츠 제작 수업, 앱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스마트 문화 앱 콘텐츠 제작 수업, 다양한 콘텐츠들을 접할 수 있는 문화 콘텐츠 산업 일반 수업 등을 배우고 있어.
진짜? 야, 대박이다! 그치, 대박이지? 그래서 난 홍디인, hongdigo 다님. 실습실은 또 얼마나 많은지 알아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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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그래서 난 홍디인, hongdigo 다님. 취업도 하고 싶고 대학도 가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되냐고? 그게 바로 선취업 후진학이야.
선취업 후진학은 말 그대로 취업과 진학 두 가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특성화고만의 제도야. 취업 후 3년 재직을 한 뒤에 대학을 진학하는 제도지.
그래서 난 홍디인, hongdigo 다님. 동아리도 진짜 많아. 결의, 위드부, 스팸부터 자율동아리 해브, 정체성, 룩스까지. 그래서 난 홍디인, hongdigo 다님. 자자, 다들 그만. 홍익대 입학하면 4년 전액 장학금도 준다고. 이런 게 바로 홍디가 다니는 이유지. 다음은 너 차례.